원룸 투룸 쓰리룸 다 있어서 다방 다방과 함께하는 에이에스엘 팀배틀. 오늘의 승자 김승현 선수를 만나서 이야기를 먼저 나눠보겠습니다. 오늘 일 경기 패배 이후에 김승현 선수의 서클 주목했는데 이재호라는 좀 까다로운 카드를 만나 승리 따냈습니다.
장담합니다. 삼 주년이라고 언급합니다. 보십시오.
승리 소감 말씀해 주시죠.
아, 예. 저희 팀 지고 있었는데 제가 그래도 흐름 다시 저희 쪽으로 찾아온 것 같아서 네, 잘한 것 같아요.
음. 그 two stargate가 올라가고 난 이후에 플립피콘 지어진 그 상황에 스캔이 떨어졌거든요.
예. 예.
그때 상황 좀 어떠셨어요?
아, 근데 제가 그 스캔 떨어진 걸 못 봤기 때문에 <laughs>
아!
아, 못 봤어?
<laughs> 저는 못 봤군요.
와, 못 봤군요.
네, 못 보면은 됩니다.
예, 모르는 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했어요.
어, 그렇군요. 그래서 해온 대로 준비해온 대로 해서 승리 따낼 수 있었다. 자, 김승현 선수 이번 경기 이기면서 이 팀플레이로 경기에 넘어지는, 넘어가는데 그러면은 이 팀플레이 부분에선 전 웅진 선수들이 조금 더 낫다는 판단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예. 네. 아, 저희 팀은 팀플만큼은 누구랑 붙어도 진짜 확실하기 때문에
음.
음.
그 민철이만 잘하면 삼 대 일로 이길 수 있을 것
<laughs> 예.
<laughs> 네.
같아요.
그러니까 김민철 선수가 팀플레이뿐만 아니라 아웃사이더까지 그 네 번째 경기에는 한두열이라는 카드가 좀 기다리고 있어요.
예, 예. 네.
저글링을 굉장히 잘 쓴다라고 도재욱 선수 이야기를 했는데요. 네 번째 경기는 좀 어떻게 예상하세요?
네. 아, 민철이가 지금 <laughs> 요즘에 이 지금 다방 프로리그에 목숨을 걸었거든요, 거의.
네.
오.
그래서 오늘 그냥 지면은 그냥 뭐지? 한강으로 보낼 거기 때문에
아.
아.
오늘 꼭 이겨줬으면 좋겠어요.
오,
음.
삼 주년 타이밍 놓쳤다, 씨바.
그렇군요.
한강으로 배송 예정이다.
예.
네, 이런 정도의 마음가짐이면 충분히 좋은 결과 기대해봐도 될 것 같습니다.
타이밍 놓쳤다, 와.
네. 그럼 이제 끝으로 이 선수들에게 힘이 되는 한 말씀 해주신다면요?
아, 오늘 이겨서 꼭 기분 좋게 돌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화이팅!
네, 알겠습니다. 오늘, 음. 네, 오늘 승리 축하드려요.
아, 감사합니다.
김승현 선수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아, 삼 주년 타이밍이었는데 그걸 놓쳐버리네.
아, 그렇죠. 스캔이 떨어지는 걸 못 봤기 때문에
네.
와, 입에서 삼 주년이 나와야 되는데, 와,
준비한 대로 경기를 해야 이길 수가 있었다라는
예.
그게 안 나오네.
이야기 좀 남겼어요.
아, 지금 물이 해골에 담겨
와.
예, 그렇죠.
있는지 뭐 예, 컵에 담겨 있는지 모르면은
예.
미쳐버리네.
마셨을 때 다 똑같은 물이거든요.
화이팅! 뭐야,
아, 예.
네.
화이팅!
이게 매 눈을 가져도 사실 뭐 스캔을 보기는 힘들거든요.
음.
근데 이게 참 부끄러워할 일이 아닌데 뭐 이런 부끄러운 듯한 그런 웃음을 보였었던 아, 김승현 선수였던 것 같습니다.
아, 삼 주년이라고 말을 못해버리네. 와.
네, 그래서 좀 오늘 자 여기서 이번 경기 좀 승리를 따내면서 분위기를 좀 이어나가는데
와!
네.
어, 지금 한두열 선수, 이재호 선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코 실화야? 코 왜 이렇게 커?
이재호 선수는 패배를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 팀플레이에서 좀 어떻게든 이겨내는 모습을 좀 보여줘야 되는 거예요.
두열이. 와, 진정한 코몽이는 두열이었네. 와, 씨.
김승현 팀을 이기기 위해서는 팀플레이에서 승리를 거둬야 됩니다. 그래야 멘탈을, 상대팀 멘탈을 깨놓을 수 있는 거거든요.
코 왜 이렇게 커?
어, 뭐 저글링과 뮤탈리스크 이런 쪽을 아주 특화해서 잘 쓴다는 한두열 선수를 중심으로 해서 아, 이재호 선수의 끈질긴 생명력 이런 것들이 아, 빛이 나는
아이, 제 얼굴이 더 낫죠, 두열이보다. 요즘 저 미모 무, 물 올랐는데요. 보세요, 여러분들. 미모 물 오른 거 보세요. 기도 보이고. 요즘 미쳤다니까요, 미모.
것 같습니다.
네, 그 심적으로 상당히 좀 부담감이 느껴지는 상황이거든요.
진짜로. 미쳤다니까.
네.
자, 김민철, 임진묵 선수는 정말 오래전부터 합을 맞춰온 관계예요.
예, 아, 또 이번 그 아, 팀 배틀에 많은 것을 걸고 출전하는 만큼 아, 팀플레이 준비도 많이 했고 실력적으로도 인정을 받고 있는 팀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와, 김범수 짝퉁이다.
그렇죠.
민철이가 존나 저렇게 온화한 미소 지으면서 존나 차분해 보이고
특히 김민철 선수가 이 경기를 좀 이어나가기 위해서는
네.
십삼 비처럼 보이지만 여자 존나 좋아합니다, 김민철.
팀플레이뿐만 아니라 개인전의 승리를 따내야 되거든요. 그래야 삼 대 일로 승리를 가져갑니다.
예.
다방 그 어, 팀리그 팀 배틀 안에 이제 목숨을 걸었다 이런 이 각오로 지금은 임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예, 확실히 김민철 선수의 어떤 그 저글링 움직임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눈여겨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진짜 게이머 중에서 누가 가장 여자 좋아해요? 라고 물으면 저는 이라고 대답할 수 있을 정도로 여자 좋아합니다. 예. 악동 뮤지션 닮아버렸죠? 예.
네, 이 팀플레이에서는 이 변수가 좀 많이 발생하거든요.
예.
예측대로 안 가는 경우가 좀 허다해요.
아이, 저는 여러분들 여자 별로 안 좋아해요.
예, 그리고 한두열 선수와 이재호 선수의 팀플레이도 꽤 괜찮지 않습니까? 또 이재호 선수가 팀플레이에서 보여준 것이 좀 많이 있었죠.
아, 오늘 클럽이나 가고 싶다.
서늘한 그런 뮤탈리스크라던가 아, 지형을 이용한 그런 수비 이후에 그런 강공 말, 말이죠.
아, 오늘 은호 데리고 클럽이나 가고 싶네. 아,
네, 그렇죠. 그러면서 지금 미소를 짓고 있는 이재호 선수거든요. 김승현 선수에게 한방 얻어맞으면서 정말 아쉽게 경기를 내줬는데 팀플레이에서는 바로 세운다면은 스코어상으로는 앞서 나가게 되는 겁니다.
클럽 오지게 가고 싶다.
이 대 일이면은 충분히 더 한두열 선수의 마무리도 가능해요.
그렇죠. 아, 아, 오늘은 과연 어떤 결과가 나오게 될지 아직까지는 좀 뭔가 좀 어, 기운이 아, 많이 나지 않아 보이는 이재호 선수의 그런 표정인데 이번 경기를 잡아내야만 아, 좀 웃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이재호, 임진묵, 거기 어, 김민철 선수가 지금 들어온 상황이고요.
네, 한두열 선수만.
네, 한두열 선수가 들어오면 바로 시작합니다.
네.
네, 지금 계속해서 미소를 짓고 있는 이재호 선수 경기 분위기 상당히 좋습니다.
아, 클럽 가면은 진짜
임진묵 선수가 이재호 선수가 긴장한 것 같다고 긴장 풀라고 계속 상대팀이 지금은 응원해주고 있는 상황이에요.
음악 듣는 게 너무 좋던데. 좀 누가 좀 데리고 왔으면 좋겠다.
그 정도로 여유가 있다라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죠.
팀플레이는 우리가 한 수 위다라는 자신감이 있기 때문에 아, 이재호 선수의 긴장을 임진묵 선수가 풀어주고 있습니다.
아니, 근데 그거 뭐야, 저기 망했던데?
네, 이 팀플레이에 또 이제 많은 부분 기대를 걸고 있는 전 웅진 소속 선수들 아닙니까?
부산에 저기 저 그리드인가? 거기 망했던데? 거기 망했어요, 형님들?
그래, 팀플레이를 배우기 위해서 대전까지 다녀왔다라는 그런 이야기까지 있죠.
예. 그렇죠. 예, 김민철 선수가 열심히 노력을 해주고 있고 임진묵 선수야 또 이, 아, 많이 알려져 있지 않습니까?
거기 망했어? 그리드?
팀플레이를 정말 잘하는 선수다라는 것. 그만큼 이 팀플레이가 강한 팀인 만큼 무조건 아, 승리를 따내야죠.
아, 진짜?
네, 자 지금 여기서 한두열 선수가 좀 들어왔고요. 모든 경기 준비가 좀 마무리가 됐습니다. 이 팀플레이 승부의 분수를 되는 삼 세트 대결, 여러분의 뜨거운 박수로 세 번째 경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와, 임진묵 팀 과연 또 오늘 어떤 전략을 들고 왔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나나나나나나 하우!
팀플레이 색깔 보겠습니다.
와, 뭐냐?
네, 한두열 선수가 주황색이고요.
보자. 무.
이재호 선수가 파랑색입니다. 자, 그리고 김민철 선수가 빨간색, 마지막으로 임진묵 선수가 갈색.
와, 위치, 저기, 어, 임진묵 위치.
위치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황색과 파란색이 한두열, 이재호 선수거든요.
와, 씨. 다구리 위치네.
먼저 보이는 저그가 한두열 선수고 파란색이 이재호 선수입니다.
와, 씨.
다섯 시 아닌 일곱 시에 위치해 있어요. 자, 그러면 지금 여섯 시 테란 임진묵 선수입니다.
이재호만 여섯 시에 동떨어져 있네. 아, 갇혀있네.
네.
김승현 팀 임진묵 선수 여섯 시, 그리고 여기 빨간색 아홉 시 김민철 선수예요.
구, 육, 오, 칠 이렇게 지금은 돌렸죠.
김민철만 떨어져 있다. 김민철만.
중간에 지금은 임진묵 선수가 끼어있는 이런 형국이고, 네.
어. 근데 둘 다 자리 이상한 것 같은데?
네, 이재호 선수도 마찬가지로 중간에 끼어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냥 똑같은 것 같은데? 어.
그러면은 중간에 끼어있는 종족들은 수비 위주로 플레이를 하는 가운데 아, 저그들이 얼마나 활발하게 움직이면서 아, 자신의 팀원과 함께 힘을 합쳐주느냐.
그래도 조금 좋은 게 임진묵이랑 김민철 자리가 좋네. 어.
요 진짜 말 그대로 호흡을 볼 수 있는 그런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어? 잠시만.
어, 일단 그 굉장히 빠르게 나가는 걸로 봐서는 barracks를
어, 저기다 지으면은
네.
거의 팔 barrack 정도로 짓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음.
팔 배럭인데?
일단 어디에 뭔가가 있는지는 알 수 없는
오.
와, 뭐야?
상황에서 좀 나중에 알게
예.
씨발, 못
되거든요.
그렇죠.
네.
나오는 거 아니야? 이러면?
올라가서 barracks를 좀 올리는 상황이죠.
네.
예, 게다가 이런 구도에서는 여섯 시와 일곱 시가 만나는 저 지역이 가장 중요한 그런 위치인 만큼,
아니, 이러면 일곱 시 테란 못 나오는 거 아니야?
음.
자, 이 저 지역에 barracks를 짓고 뭐 벙커라도 하나 지어준다면 당분간 못 나와요, 이재호 선수는.
와, 이거 뭐냐, 이거?
네.
그렇죠.
자, 위에다가 그리고 아래쪽에다가 서플라이 좀 짓고 있는 상황이고요.
<laughs> 어, 그래도 본다. 아, 씨, 못 봤다. 이거 큰일 났다.
네, 입구 쪽에다가 barracks를 건설을 하면서 수비하기에는 좋은 포지션을 잡을 수는 있기는 있는데 문제는 이, 이렇게 되면은 한두열 선수가 위험해질 수 있는 상황이
이거 진짜 큰일 났다. 와, 소름 돋네.
음.
되거든요. 만약에 틀어 막히게 되면은 이재호 선수는 아, 다른 테크를 밟거나 아니면 유닛이 어느 정도 아, 합류가 조합이 될 때까지 못 나오는
아니, 이렇게 되면 투칼라러시 가면은 한두열 끝나는 거 아닙니까? 벙커만 지으면 못 나오는데.
네.
상황이 될 수 있으니까요.
어, 들어가서 지금
어, 봤다, 봤다, 봤다.
네.
지금 보면 좀 약간 늦거든요?
여기서 에스씨브이 일꾼 나오는 거 지금 확인했습니다.
예.
테란 여기 있다. 여기서 barracks를 짓는 에스씨브이가 잡히면은 진짜 문제가.
예. 그렇죠.
어?
네.
지금 그냥 여기서 맞는 걸
아,
와, 지어졌어,
무시하고
완성되네요.
지어졌어, 지어졌어, 지어졌어.
예, 짓는 판단을 지금 내리고 있습니다. 자, 완성이 지금 된 상황이고 일꾼 가지고
네, 테란은 왼 테란은 왼쪽에 있다라는 사실을 알았기 때문에 틀어 막을 것이냐, 뭐
예.
야, 이거는 틀어 막히겠네.
이런 것들을 좀 판단을 해야겠죠. two barrack 바로 올라가네요.
어. 팔 배럭이거든요?
그렇죠. 네. barracks 지금 건설 중인 상황에서
팔 배럭 이후에 가스?
여기 one barrack 가스 벙커로 이쪽을 막아놓고 그다음에 테크를 확보하겠다라는 생각인데요.
이거는 벙커로 막고 나서 자기는 메카닉 가겠다.
예.
예, 또 뭐 틀어 막고 아, 추가로 barracks를 늘려서 마린과 저글링으로 상대방 그 저그를 아,
와, 씨. 아니, 근데 일곱 시에 있는 거 예측한 건가? 어떻게 알았지?
오.
무너뜨리는 것도 생각해 볼 수 있는 건데, 아, 그게 아니네요.
네.
네, 한두열 선수는 지금 lair 테크 타고 있습니다.
아, 벙커 짓네요.
예. 둘 다 테크를 지금은 밟고 있는 선택을 할 건데 이런 정도라면은 아, 최대한 수비해가면서 나중에 테크가 확보가 된 이후에 뭐 아카데미라든가 혹은 spire 이런 쪽이 확보가 된 이후에 경기를 하겠다라는 생각 같습니다.
아니, 씨, 팔 배럭이니까 당연히 벙커 짓겠지. 하지만 상대는, 어, 팩토리거든요? 한두열은 무탈 가고요. 예.
예.
예, 한두열 선수의 수비 능력이 좀 빛을 발해야 될 것 같아요.
한두열 무탈.
지금 임진묵 선수가 좀 위쪽으로 좀 올라오면서 barracks를 전진해서 좀 지었고, 자, 입구 벙커를 좀 막고 있다는 거 화, 확인했습니다.
네. 네.
뭐 기세에서 밀릴 수밖에 없다라는 판단하에 좀 수비적으로 갈 수밖에 없었네요. 다섯 시와 일곱 시는.
네.
네. 그래서 입구 쪽 걸어 잠그고 있어요.
와, 그냥 barrack 띄워버리네.
네. 여기 sunken 하나가 지금 완성되어 있습니다.
소, 소수 지상병력,
한두열.
그냥 압박만 주고 자기는 팩토리 가네.
그러니까 마린만 소수만 지금은 생산을 해놓고 팩토리, 그러니까 메카닉으로 지금은 아, 변환을 한 상황이거든요.
와, 씨.
지금 이 타이밍에 이재호 선수가 바깥쪽에 나가서 아, 상대가 어떻게 심시티 해놓는지 눈으로 확인하려는 의도 자체는 나쁘지 않습니다.
입구를 뭐 벙커로 막지도 않았네요. 예. 자, 일단 투칼라러시 갔거든요.
또 이 마린들이 저 저글링과 함께 저 미네랄 뒤쪽으로 좀 자리를 잡게 되거나 저 가스통을 부수는 아, 상황이
김민철이랑 이제 임진묵. 근데 투성큰 박아야죠. 예. 투성큰 박아야지, 투성큰.
오, 예.
만들어질 수 있겠는데요.
네.
그래서 sunken을 하나 더 건설을 해가면서 최대한 지금은 살아남는 데 집중을 해야 될 것 같고, 이재호가
와, 여기에다가 벙커 짓겠다.
어!
와, 근데 씨발 마린 네 개.
굉장히 좋아요. 굉장히 좋았습니다.
와, 이거 야, 졌는데 이거?
이재호. 네.
그래서 여기서 그냥 하나.
지금 허를 찔렸죠. bunkering을 해가지고
네.
야, 벙커 뭐야?
bunkering을 해서 뭔가 이제 여기도 지금 에스씨브이가 한꺼번에 들어왔으면 벙커를 뒤쪽에다가 건설했을 때 정말 골치 아픈 상황이 될 수 있었을 텐데.
와, 씨.
네. 여기 네 기가.
네.
명당 잡았는데?
자원 채취 좀 못하게 좀 만들어주고 있고요.
네.
아, 그래도 김민철이 도와주러 오네.
예, 자원을 좀 아낀 감이 있었거든요.
어.
벙커라도 하나 지어놨다면 감이 못 들어왔을 텐데.
네.
자, 비비기!
자, 비벼서 여기서 지금 여기서 마린을 제거해준 판단을 하고 있어요.
네. 자, 비벼서 어쨌든 마린 제거.
와, 이게 팀플이네.
여기서 네 개 들어온 거 좀 공격을 했습니다만
어?
네.
시간이 오
아. 오!
어.
시간이 좀 꽤 끌렸고.
와, 여기 벙커 박혔어.
네, 여기도 공격이 약간 애매하게 될 수밖에 없었죠.
아니, 이러면, 예, 가스 파괴되죠?
지금 상대의 사마린 찌르기가 좀 날카롭게 들어온 상황이었기 때문에 바로 좀 이 타이밍을 여기서 공격 집중을 좀 못한 상황이 됐습니다.
야,
삼성큰이에요.
어, 가스
예.
예, 완전히 버티면서 가스 먹는 트러블은 좀 생기긴 하겠습니다.
파괴되네요. 예.
그렇게 되면은 김민철 선수가 자원적으로 아, 조금 더 뮤탈리스크를 더 원활하게 띄울 수 있는 상황이 되겠죠.
이러면은 뮤탈 대 뮤탈 싸움 하면은 김민철이 유리하게 뮤탈 싸움 할 수 있죠.
네. 자, sunken으로 여기 우선은 벙커를 좀 밀어내는 그림.
어.
네, 수비는 됐어요.
예, 가스 채취에 좀 트러블이 생기긴 했습니다만 벙커를 걷어내는 데 성공을 했습니다.
와, 팀플 오지네.
네.
와, 임진묵 김민철 팀플 오진다.
저글링 위쪽으로 좀 올라가고 가스 복구.
어.
네, 이재호 선수는 아카데미의 two barracks에서 꾸준하게 이제 지상병력 찍어내고 있거든요. 이러면은 아, 뮤탈리스크에 좀 강한 이런 상황이 됐고, 아, vulture를 얼마나 원활하게 지금은 생산을 해주느냐, 아, 요게 지금은 문제일 것 같습니다.
와, 여기는, 예, bionic인데 벌써 vulture 두 마리나 나와 있고 팩토리 두 개 지었거든요, 또.
임진묵 선수의 상, 상황에서는.
와, 씨.
지금 아래쪽으로 들어갔던 공격을 좀 막아내는 데는 성공을 했고요. vulture가 좀 나와 있습니다. 입구 쪽에 지금 배치 상황이거든요.
어, 이거 어떻게 나와?
자, 여기는 좀 마린 메딕.
vulture 곧 있으면 다섯 개 될 텐데.
네.
어.
메딕을 먼저 뽑아놨죠. 마나를 채우기 위해.
와, 벙커로 또 막아놨네.
예. 대기를 해놓고 있는 상황이고, 좀 서로 좀 spire가 좀 올라갔고,
자, 일단 뮤탈은 떴는데,
네. 아, 뮤탈리스크가
mutalisk.
야, 근데 임진묵이 너무 가난하다, 지금.
바로 지금은 한두 개 나오자마자 지금 예, 이런, 이런 식으로 가서 자원적인 손해 끼치는 거 나쁘지 않다 봅니다.
어. 이게 김민철 뮤탈이 지금 도와주러 와야 되는데 김민철 뮤탈 좀 약간 늦게 찍혔거든요?
결국 메카닉이라는 체제 자체는 완비가 됐지만
오우.
어, 에스씨브이 좀 많이 잡히는데요?
자원적으로 스위치를 하지 않다면은 결국 힘은 쓰기가 좀 힘든 상황이거든요.
예, 지금 마린도 많지가 않기
예.
자, 김민철 뮤탈 출발했어요.
때문에 무시하고 들어가서 지금 일꾼 잡아내죠.
예, 메카닉의 단점이 vulture를 뽑다 보면은 이 공중에 취약할 수밖에 없거든요.
네.
이런
와, 에스씨브이
네.
부분을 김민철 선수가 아, 좀 백업을 해줘야 되는데,
너무 많이 잡히는데?
네. 어우, 일꾼만 지독하게 잡습니다, 지금.
와. 예, 하나씩 찍어 잡아주고 있어요.
야, 씨.
네.
mutalisk 들어와서 뒤를 잡고 있죠.
네.
자, 좀 보내면서.
어?
예, 체력 낮은 뮤탈리스크는 따로 지금은 보내면서
아니, 근데 뮤탈 왜 잡혀, 근데?
자, spore까지 건설.
어, spore까지 완성이 되어 있습니다.
예, 살렸어요.
와, spore까지.
잘했습니다. 지금은 진짜 한두열 선수가.
야, 씨.
거기다가 지금 scourge까지 생산이 되어 있는 상황이고.
컨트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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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트롤.
네.
예, 가스를 좀 돌아서 캐는 바람에 자,
네.
음.
sunken을 파괴시켰고요.
아니, 근데 많이 잡혔어도 그래도 임진묵이 괜찮은 것 같은데요?
네. 문제는 이제 이재호 선수가 어느 정도 병력을 모아가지고 바깥쪽으로 나오느냐입니다.
예.
일단은 임진묵 선수가 일꾼을 좀 잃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 골리앗이라든가 vulture를 원활하게 생산하기에는 자원적인 손해가 좀 있거든요.
왜냐면 한두열이 너무 가난해. 컨트롤.
자원적인 트러블이 있거든요.
와, 김민철.
바로 그럴 때 한두열 선수가 이렇게 overlord 하나도 아껴가면서 최대한 뮤탈리스크 생산에 주력을 하고, 그리고 나서 지상군이, 이재호 선수의 지상군이 힘을 발휘할 수 있을 만한 시간까지만 어느 정도 주어지게 된다면은 네.
지금 저그 대 저그 싸울 수가 없어. 그리고 이거 벙커 지금 투벙커 박혀있을 거거든요? 보자. 자, 저기 봐줘야죠. 저기, 저기.
병력이 합쳐졌을 때 굉장히 파워풀할 수 있죠.
와, 이거 어떻게 뚫어, 이걸.
예.
지금 뭐 자원적인 면에서는 아, 아무래도 좀 일꾼이 많이 잡혔던 아, 쪽이 좀 불리한 것 아니겠습니까?
이거 bionic으로 어떻게 뚫어? 와, 오진다.
하지만 임진묵 선수는 좋은 위치에 병력과 벙커를 배치해주면서 상대의 그 bionic 병력들이 아예 나오지 못하게 하는 것이
야, 김민철 컨트롤 한번 볼게요. 예.
음.
필요하겠습니다. 이거 일단 한번 나오기만 하면은 진짜
네.
와, 이거 어떻게 나와?
화력이 무지막지하거든요, 저거.
그렇죠.
그렇죠. 뮤탈리스크도 힘을 못 쓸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투벙커로 지금 최대한 지금은 아, 저 중간을 방에 저 중간을 갈라놓고 그다음에 한두열 선수가 합류하기 전에 따로따로 잡아먹기 위한, 예, 그리고 버티기 위한 판, 판단하는 건 좋은 것 같습니다.
<laughs> 투벙커, 씨. 저글링까지 있어요. 예. 자, 이거 김민철.
네, 벙커에다가 그 메카닉 병력들이 자리 잡고 있어서
뮤탈 잡히면 안 되거든요.
예.
함부로 나가기는 좀 힘든 상황이고요.
뮤탈 딱 나왔을 때.
네. 에그 위에 바로 scourge가 떠 있어요. 나오면 다 세 기가 동시에 사라졌습니다.
오, 와, 근데 세 마리가 잡았네. 세 마리를 박아버렸네.
여기 병력이 지금 대기 상황입니다. 입구 함부로 좀 뚫을 수가 없는 상황이죠.
네.
아니, 이거 뚫으려면은,
머신 샵 붙이네요.
네, 탱크까지 지금은 생산을 해서 bionic과 탱크까지 지금은 포함된 병력으로 지금 싸우겠다라는 거고, mutalisk 꾸준하게 모아주면서 지금은 병력이 합쳐질 때 한꺼번에 여기를 확 뚫어야지 따로따로 뚫으면 안 뚫려요.
예, 시간 엄청 많이 걸려요. 왜냐면 또 탱크 나오랴, 시즈 모드 하랴, 시간 엄청 많이 걸리는데, 지금 김민철은 또 몰래 멀티 지어졌어요. 예.
예.
예, 이재호 선수가 따로 가서 부딪히고 한, 어, 한두열 선수가 따로 가서 부딪히고 하는 건 의미가 없습니다.
와, 씨.
둘이 동시에 들어와서 예, 저기를
예, 두 기로 여기서 끌어당기고 난 이후에
기다리고 있네. 와, 씨.
mutalisk 생산량이 좀 아, 아무래도 압박을 받았다 보니까 아, 떨어질 수밖에 없었네요.
와, 이게 팀플인가 보다. 와.
또 아까 또 이 가스통이 아, 부서지기도 했었고
아니,
네,
교란시키기도 했었고,
김민철 여러분들 시야 보세요.
네,
그래서 앞뒤가 겹쳤어요.
맵핵이에요. 저글링 dropship 올까봐 펼쳐놓은 거 보세요.
그래서 저 빠르게 저 bionic 병력들이 나와주는 것이
와.
예.
필요한데 dropship이라던가 혹은 저 탱크가 있지 않은 이상은 저 벽을
네,
오.
뚫어내기가 쉽지 않아 보이고요.
아, 저 임진묵 선수의 지금 골리앗이 내려오죠?
예. 예, 골리앗도 지금은 와서 지금은 이재호 선수가 빨리 뛰쳐나오기를 좀 강요하는 듯한 모습이 있는 거예요.
어, 골리앗 내려오는데?
예.
예, 이렇게 되면 이재호 선수 골리앗도 빠졌겠다 참을 수 없는 상황이 되거든요.
와, 골리앗 성큰한테 왜 이렇게 세냐?
자, bionic 병력이 지금 위쪽으로
네.
와, 이거 끝났다. 와, 팀플 존나 잘한다.
계속 지금 집중을 하고 있는 모습에서 지금 임진묵 선수 골리앗을 내려보냈거든요.
그리고 또 뮤탈 빠진 거 또 알아가지고 눈치채가지고 김민철 또 뮤탈 뒷고문이 잡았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린 메딕의 어떤 손실이 없으려면 탱크까지 기다려야 되는 게 맞고, 자, 탱크들.
어.
자, 여긴 게릴라. 예전에 이재호 선수가 예, 이 적으로 그랬듯이 게릴라로 지금은 상대방이 힘이 합쳐지지 못하게 만드는 거 굉장히
예.
와, 이거는 예, 같이 죽자 이 마인드로 지금 드론 터는 거거든요.
좋습니다. 야, 예. 이러고 bionic, 예, bionic 병력 머리 위로 같이 빠지면 돼요.
어, 뒤가 안 잡히는 것도 필요하겠고요.
그냥, 예.
예, 그 옆에. 아, 여기는 밀립니다.
야, 이거 골리앗으로 끝냈고 여기는.
여기는 저글링과 이거 mutalisk 오면은 정리되거든요. 예, mutalisk는 바로 와서 저 골리앗 세 기 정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와, 근데 이거 맘에 진짜 많다.
시즈 모드하고 이 벙커 라인 밀어내고 있죠.
어.
네.
예, 자 어떻게든 이 지역에서 시간만 벌어주면 되거든요.
와, 마메가 진짜 많다.
네.
이재호.
자, 이 화력이 어마어마한 병력들이라서
네, 야, 여기도 꽤, 자, 병력 여기까지 모였습니다.
어? 야, 이재호 마메 엄청 많은데 이거 어떻게 막죠, 이거?
이재호 선수가 모든 걸 쓸어버릴 수도 있을 만큼의 그런
예.
예.
강한 화력을 보여주기 때문에 아,
어, 막나요, 이거? 어?
여기서 시즈 모드.
데미지 아예 못 주고 있었죠.
네.
예, 저 여기서 시즈 모드 이동 타이밍에 좀 들어와 싸움을 걸고 있거든요.
예, bionic 병력이 업그레이드가 되어 있는
어?
예, 와!
상황이 공일업, 예, 공일업 상황이기 때문에, 예,
와, 이재호!
이재호!
mutalisk가 뭔가 이거, 이, 어, 변수를 만들어내지 않으면 안 되는 상황이고,
야, 씨. 이러면서 한두열 또 본진 털려고 하고
네.
지금 예, 여기는 지금 데미지를 입고 있기는 한데 임진묵 선수가 이 벙커 라인만 지금은 없어졌을 뿐 본진 안쪽에서 계속 유닛 찍고 있지 않습니까?
있고. 와, 씨.
네.
네. 요 시간을 늦춰줘야 돼요, 김민철 선수가.
오, 김민철!
아, 한두열 선수는 집까지 버려가면서 지금 도와주고 있는 뮤탈리스크거든요.
야, 이거 진 거 같은데요?
그렇죠. 근데 이재호가 뛴다는 걸 알고 있어요.
예, 임진묵을 무너뜨리고 일단은 임진묵을 무너뜨리고 난 이후에 예, 그 이후에 이제 이재호 선수의 어떤 화력, 조합 아, 이런 걸로 여긴 탱크가 없기 때문에 요병력으로 내려가면은 결국 골리앗 한 종류로는 못 버티거든요.
임진묵? 와!
네. 자, 입구 쪽 조용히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재호 추가
네.
와, 팀플 재밌게
병력 계속 내려오고 있죠.
아, 뮤탈리스크는 잘 모았습니다만 bionic 병력들이 너무나도 강력합니다.
해버리네. 어. 야, 씨.
그렇죠.
예, 그 와중에 한두열 선수는 본진을 정리했기 때문에 복구를 하고 있거든요.
어, 골리앗 버리면 안 되죠. 예.
뮤탈리스크가 여기 전장에 합류가 되어 있는 상황에서.
이재호가, 아니, 임진묵이 너무 가난했어. 어.
계속 전진하고 있습니다.
임진묵이 너무 가난했었어, 진짜.
추가 압박하고 있죠.
원래라면 뭐 팩토리 세 개까지 늘어났어야 됐는데 너무 가난했어가지고.
네, 뒤에서 병력 최대한 모아서 골리앗도 뛰쳐나오고 골리앗도 올라오고 뮤탈리스크도 그다음에 덮치는 요런 그림 마련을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또 모르는 점, 투가스예요, 김민철.
나갈 준비 됐거든요.
예.
예, 일꾼까지.
일꾼까지 동원해서 우선에 밀어내는 판단을 지금 하려고 하고 있어요.
이거만 막는다면 김민철 투가스예요, 투가스.
네, 일꾼 비볐고요.
자, 일꾼 붙이면서 자, 뒤쪽에도 병력 좀 있습니다.
와, 이거 또 막았어.
아, 여기 병력 일꾼까지 동원하면서 우선은 정리하는 그림이죠.
와, 씨.
네.
야, 이거 또 막았어. 김민철 투가스라
밀어냈어요.
네, 일단 김민철 선수가 위쪽에서 확장기지도 가져갔기 때문에 투가스 상태에서 뮤탈리스크 양이 예, 더 많을 수밖에는 없고 여기는 복구를 하기는 했습니다만은 그 양 자체는 아, 김민철 선수에 비할 수가 없는 상황이거든요.
가지고, 어. 지금 한두열은 완전 가난한 상태거든요? 여기도 뭐 저기 spire도 깨져 있기 때문에,
예.
예, 이 상황에서
네.
어, 뮤탈 더 이상 안 나오지.
뚫어내는 그 시기 자체가 아주 좋았던 것 같습니다. 추가 그 일곱 시에서 추가 병력이 아, 오고 있는 와중이었었거든요.
와, 그걸 막아버리네.
네. 그렇기 때문에 임진묵 선수를 지금 아까 저 타이밍에 내려가서 자원적인 손해를 어느 정도 끼쳤어야 되는 건데 예, 임진묵 선수가 자원 손해를 입지 않은 어, 이런 그 상황이고 뮤탈리스크가 지금은 확장기지라든가 뭐 자꾸 김민철 선수에게 데미지를 주려고 하고 있는데 지금 임진묵 선수의 본진 안쪽에 가서 일꾼을 잡는 것이 훨씬 더 나을 것 같거든요.
와. 아니, 이러면은, 예, 임진묵 팀이 이겼지. 어. 임진묵 팀이 이겼지, 이러면. 어, 그래도 이재호, 예, 사베랑 같이 나가요. 어.
네.
자, 한두열 선수는 무너집니다.
이재호 사베랑 같이 나가.
이렇게 되면은.
자, 아래쪽 여섯 쪽으로 골리앗 집중하고 있어요.
예.
임진묵 지금 끝내겠다는 생각으로 지금 다섯 쪽으로 병력 보내고 있고,
야, 씨. 여기는 뮤탈로 털려고 하는데.
지금 아래쪽이 좀 압박을 받으면서
오, 사베!
오, 베슬이!
아, Vessel! 와, 바운드로!
와, 이게 쿠션 데미지, 쿠션 데미지 들어가요!
와, 씨.
바운드로! 바운드로!
와!
아!
쿠션 데미지 들어갑니다.
네.
와, 쓰리 쿠션으로 잡았어, 씨.
그리고 한두열 선수의 뮤탈리스크도 지금은 쫓기고 있는 상황에서 골리앗이
와.
예.
여기 예, 들어왔기 때문에 또 가스 못 뽑는 상황입니다.
와, 김민철 소름 돋네. 존나 잘하네.
지금 공일업이 완료된 병력인데 아래쪽으로 뭐 내려가는 데는 시간이 꽤 걸려요.
와, 쓰리 쿠션으로 잡아버리네.
네.
예, 살아있다는
뮤탈리스크 압박이.
야!
것만으로도 진짜 무지막지한 스타에게 있어서는
아.
<laughs> 뭐냐, 김민철?
진짜 무서운 그런 무기가 될 수 있는 베슬이, 아, 이런 그, 아, 튕겨내는 그런 공격에 정리하는 것이 이게 좀 뼈가 아프겠습니다.
아니, 지금 보시면은 한두열이 계속 뮤탈 와리가리 하면서 털려고 하는데 김민철 뮤탈 움직임이 너무 좋아.
예. 그렇죠. 이레디 한 방이 너무나도 소중한 상황이었거든요. 이레디 한 방으로 뮤탈리스크 체력 다 빼놓고 소수 bionic과 그다음에 탱크로 아래쪽으로 내려가서 골리앗 숫자 줄여주고 예, 그러면서 한두열 선수가 복구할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줬어야 되는데
와, 씨. 와, 탱크 다 잡지, 이러면.
자, 일단 병력
지금 여기서
<laughs>
계속 모이고요. 탱크 잡으면 골리앗 올라오거든요.
예, 머리 체력이 좀 부족하다 보니까요.
아니, 그리고 또 뮤탈이 또 공일업도 돼 있어요.
뮤탈리스크에 쓸리죠.
어.
예.
그 수평이 깨져버렸죠.
자, 열두 시 털려고
네.
그래서 다섯 시가 아, 번식을 해주고 버텨주면서 이재호 선수가 모든 걸 쓸어버리는 아, 그런 상황을 만들어야 되는데 말이죠.
하는데, 와, 이것도 다 예측하고 있지. 스커지 봐. 와, 씨.
네. 이레디 한 방이 너무 아쉬웠던 양상이었습니다.
와, 그래도 한두열 뮤탈 컨트롤 좋아요.
그렇죠. 주요 병력이 중간에 좀 잘리면서 힘을 잃게 되는 도재욱이고요.
예. 와, 근데 뮤탈 숫자 차이가 너무 많이 나니까.
자, 뮤탈리스크.
뮤탈 싸움에서는 안두열 김민철이 압승입니다.
와, 김민철.
예, 전재산 날렸고, 그 다음에 골리앗
네.
<laughs> 와, 씨.
숫자도 어느 정도 되기 때문에, 아, 지금은, 예, 네, 웃고 있었는데, 네, 안타까운 웃음이었겠죠.
아, 이거 좀 안타까워하고 있는 모습이죠. 어쩔 줄 몰라. 예. 예, 지금 여기서 이 팀플 명가답게 지금 김민철과 임진묵 선수가 상당히 좀 잘해주고 있습니다.
와, 김민철 오지게 잘하네, 씨. 아니, 이게 또 영향이 가는 게, 저그 대 저그전
압박 준비하고 있어요.
위기 관리 능력이 너무 좋아요.
이렇게 아무것도 못하고 한두열이 발려버리면 네 번째 저저전이거든요.
호흡도 되게 잘 맞고, 예, 팀플레이에서 걷어내야 될 때, 수비를 해줘야 될 때, 따로 수비를 해야 될 때, 예, 이런 것들까지 너무 잘 연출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한두열 대 김민철. 영향 없을 수가 없어. 어. 와!
지지.
네.
취재 이번 대결, 네, 참 웅, 웅진조합이 승리를 따냈습니다.
야, 명경기였다, 진짜. 와, 개명경기다.
어, 오늘 임진묵 선수와 이 김민철 선수의 이 노련한 경기 운영, 위기관리 능력에 빛을 발하면서 이번 경기 승리를 따냈죠.
와, 팀플에서 이런 경기가 나와버리네. 와.
예, 뭐 팀플레이에서 위기가 발생됐을 때 그냥
네.
와, 김민철이 진짜 잘했다.
한 번에 뻥 하고 뚫리게 되면서 끝나는 경기가 꽤 많이 있는데 역시 그 아, 노력을 많이 한 그 팀답게 그 위기를 아, 벗어나는 그런 능력 자체가 아주 대단했습니다.
아니, 근데 임진묵도 진짜 잘한다. 팀플을. 미쳤다. 어. 와, 팀플은 진짜 이길 수가 없다.
네. 한두열 선수가 복구를 못하도록 골리앗 네 개로 꾸준하게 이제, 예, 가스통만 깨주는 이런 상황을 만들어주고, 이재호 선수가 혼자 단독으로 치고 나왔을 때는, 예, 같이 일꾼까지 동원한 수비력까지 보여주는, 아, 이런 아주 좋은 판단, 아주 노련한 판단을 임진묵 선수가 해내면서 결국
와. 최강이다, 최강이야. 팀플 최강이다, 최강. 와. 진짜 팀플계의 이영호라는 말이 맞다니까?
네.
팀플레이 명가다운, 아, 이런 모습을 보여주네요.
임진묵이.
그렇죠. 거기다 김민철 선수에게 힘을 실어주고 있는 임진묵 선수고, 아웃사이더 S에서 김민철 선수 이 승만 추가한다면 세트스코어 삼 대 일로 경기를 끝낼 수가 있는 거예요.
야, 근데 이번 판은 임진묵도 잘했는데 김민철이 너무 잘했다. 맞죠, 여러분들? 예. 와, 멋있다.
네.
예, 또 이, 아, 아무래도 이 맷집 자체가 테란이 저거보다 더 세다 보니까 좀 더 이, 아, 오래 버텨줬던 아, 임진묵 선수의 공도 컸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사 세트가, 예, 개꿀이거든요?
네, 도재욱 팀이 지금 탈락 위기예요.
저저전.
네.
예, 두 경기를 내줬기 때문에 이 네 번째 대결 한두열 선수 승리를 만들어내지 못한다면은 이번 시즌 다방 에이에스의 팀 배틀이 마지막입니다.
무클랜, 저그 이인자는 누구인가? 김민철 vs 한두열 사 세트. 근데 솔직하게 말해서 애결 보고 싶기 때문에, 예, 한두열이 이겼으면 좋겠다.
저희는 잠시 후에 한두열, 김민철의 아웃사이더 매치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어. 한두열이 이겼으면 좋겠다. 애결 보고 싶다. 아, 근데 애결 보고 싶은데 김민철이 저그 대 저그 너무 잘한다. 어.